네, 제가 또 왔습니다. 네, 다음으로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어, serverless로 지갑 지키기, 이제 개념부터 나만의 서비스까지 만들어보는 스터디였고요. 이제 소수 정예로 딱 세 명이서 진행을 했었습니다. 이제 serverless에 대해서 제가 관심이 생긴 것에 대해서 이제 쭉 나오는데, 결국은 이제 가장 큰 건 사실 네, 요것도 있지만 어, 이제 돈이 저는 가장 큰 매력이라고, serverless의 가장 큰 매력이라고 느꼈습니다. 예를 들어서 저희가 토이, 토이 프로젝트를 진행하거나 할 때도 결국은 뭐 서버를 뭐 이십사 시간까지는 아니더라도 계속 띄워놓고 그거 그 위에서 뭔가 작업을 하다 보면 이제 예상치 못한 뭐 요금 폭탄이 올 수도 있고, 아니면 뭐, 어, 이건 만든 게 아닌데 왜 이 instance가 올라가 있지? 이런 상황이 한 번쯤은 겪어보셨을 거라 생각을 해서 serverless를 좀 더 잘 활용하게 되면 이런 좀 불상사를 막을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출발한 스터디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어떻게 진행을 했냐면, 이제 아무래도 세 명밖에 없다 보니까 이제 스케줄 조정이 쉬워서 어, 일요일 오전에 스터디룸을 사당 쪽에 잡아서 이제 매주, 최대한 매주 모였고, 네, 그러면 이제 제가 뭐 예를 들어서 람다에 대해서 약간 개념 설명 이런 거를 하게 되면 그거 기반으로 또 뭐 사례들을 어, 넷플릭스에서는 람다를 이렇게 쓰더라, 뭐 아니면 어디서 뭐 이렇게 쓰더라, 이런 식으로 해서 서로 좀 이야기 나누면서 찾은 것들을 기반으로 네, 그렇게 한 1시간에서 한 시간 반 정도 그렇게 진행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게 대략적인 커리큘럼인데, 크게 이제 serverless를 왜 배우는가부터 시작해서 람다, 그리고 에이피아이 Gateway, DynamoDB를 중점적으로 배웠고, 그리고 여기 없더라도 Step Function이라든지 아니면 EventBridge 같은 에이더블유에스의 주요 좀 serverless 서비스들에 대해서 많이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 스터디원 중에 동민님께서 유일한 현직자셔서 이거 관련해서 우리 회사는 어떤 거 쓰더라, 아니면 우리 회사는 이건 serverless인데 아, 좀 별로인 것 같아서 없앴다, 이런 식으로 좀 현직에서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좀 많이 말씀해 주셨습니다. 특히나 이제 마지막 날에는 제가 면접을 앞두고 있어서 약간의 모의 면접까지도 함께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마지막 주차에 이제 나만의 서비스에서 제가 만든 서비스를 이제 잠깐 소개할 텐데, 제가 원래 만들고자 하는 서비스 따로 있었는데 이제 뭐 여러 정책이나 뭐 이제 보수로 간주해서 막는 등의 이제 이유로 인해서 어 이전에 만들었던 디스코드 이제 슬래시 명령어를 통해서 여러 동작을 하는 서비스에서 좀 더 확장을 시켰습니다. 그래서 약간 오늘의 명언, 저 이런 거 좋아해가지고 오늘의 명언 자동으로 뽑아주는 거, 아니면 날씨 아침 일곱 시마다 이제 오늘의 날씨 최저기온, 최고기온 이런 거 오게 하는 거, 그리고 등등등 해가지고 좀 갖고 놀아봤습니다. 네.
그래서 그 서비스의 이제 대략적인 아키텍처는 이렇고 이제 명령이 가면 에이피아이 Gateway가 받아서 거기에 연결된 람다를 실행시키고 이제 디비 동작까지도 씨알유디를 수행할 수 있게 이렇게 구축을 했고 이제 cron job이라고 하죠. cron job을 이제 EventBridge랑 Lambda랑 해서 또 이렇게 오게 했습니다. 그래서 오른쪽에 보시면 이게 실제 돌아가는 그 디스코드 메시지들이 저한테 온 건데요. 네, 그렇습니다. 이렇게 한번 만들어 봤고 다른 분들도 같이 만들었습니다. 각자의 서비스를. 그래서 마지막으로 네, 이제 serverless 스터디를 하니까 아무래도 돈을 아끼는 방법에 대해서 좀 더 잘할 것 같다라는 게 주요 내용이었고, 그리고 소수정예다 보니까 오프라인으로 만나서 좀 더 다양한 이야기, 심도 있는 이야기를 나눌 수 있었다가 공통된 의견이었습니다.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